잠수함 사령부는 가족과 떨어져 좁은 공간, 빛 한 점 없는 수백 미터 깊고 어두운 해저에서 오직 국가 안보와 해양주권 수호를 위한 사명감으로 묵묵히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
끝없는 어둠과 고요만이 존재하는 공간. 우리는 이곳에서 그 누구보다 밝은 미래를 그렸습니다. 미래를 위한 희망을 품고 우리는 지난 삼십 년간 끝없이 도전하며 새로운 역사를 창조했습니다. 삼십 년 전 각고의 노력 끝에 잠수함을 도입했던 우리는 이제는 전 세계 십여 개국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다른 나라에 잠수함을 수출합니다. 최고의 디젤 잠수함 운용 국가로 발돋움하며 One shot, one hit, one sink라는 세계의 찬사를 받았습니다. 우리는 백 번 자망하면 백 번 부상했고 우리 손으로 만든 잠수함을 우리 손으로 운용하게 되었습니다. 설계부터 건조 단계까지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삼천 톤급 중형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. 우리는 가장 깊은 곳에서 가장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십사 시간 우리의 바다를 철통같이 수호하겠습니다.